학교안 전문적 학습공동체 담당자 연수에 오신 여러 선생님들 환영합니다. 우리 서산 구경 중 제1경 해미읍성이 있는 해미초등학교가 보이시지요? 해미초에도 전문적 학습공동체가 있다는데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함께 가보실까요? 수업 나눔으로 확실한 행복 찾기라는 뜻의 수확행은 7명으로 구성된 해미초 수업나눔 전학공입니다. 이 영상은 지난 10월 7일 목요일에 진행되었던 2학년 2반 공개 수업을 담고 있습니다. 수업 코치와 전학공 선생님들 그리고 촬영하시던 선생님도 수업 나눔에 참여하여 더 의미가 있었습니다. 해미초 연명주 선생님의 수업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
경력이 채 5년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막 시도해보고 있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 다음 차시는 이제 제가 수업을 할 수학 교과인데요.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조사했던 거를 수학 시간에 그래프로 나타내보는데, 그래프로만 그냥 나타내면 조금 교과서 내용밖에 안 되는 것 같고 해서 저희가 창체식 소프트웨어 교육과 연계를 해서 빅데이터로도 한번 나타내 보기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
그리고 뒤에 보면 수업 일어날 수업자 고민이 있어서 그거까지 같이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아이들이 대형 활동 중에 몰입이 진짜 일어나는지, 또 몰입이 일어난다면 언제 일어나는지, 그리고 만약 몰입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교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몰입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거를 사후 협의회 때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. 지난 시간에 포켓몬을 잡을 때 혹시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을까요? 짧게 나타내보도록 할 텐데요. 뭘로 나타내볼까요? 수업 알고 있네요. 다 같이 포켓몬들을 가지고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어떤 기준으로 하기로 했었어요?
능력. 똑같아.
세로에 뭘 쓸지를 먼저 정해.
저희는 능력으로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전기, 두 번째는 풀, 세 번째는 노멀.
되게 자랑하고 싶어요.
박수!
또 수업을 하면서 든 생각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.
지난번에 세웠던 지도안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지도안을 세워서 진행해봤는데요.
이러한 전문적 학습 공동체로 인하여 풀어갈 수 있음이 기쁘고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수업적인 지식이나 자료를 알게 됨에 감사함을 느낍니다.
다른 선생님들의 수업을 보며 제 수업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선생님은 어떤 의도를 갖고 계셨나?
결과는 친구들하고는 공유를 안 했잖아요.
정작 이거 뭐죠? 그래프 그리는 그 활동에 몰입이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저 포켓몬 캐릭터에 몰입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.
오늘 이 수업을 보면서 나의 수업에 적용하고 싶은 부분.
저는 음악 시간이 떠올랐어요. 저도 노래 부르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데 애들은 얼마나 부끄러울까. 이 선생님은 부끄러움이 정말 없는 교사다. <laughs> 세 번째 수업을 들어오지만 이 선생님의 제스처랑 어조나 이런 센스는 정말 배워야 될 점이다.
저도 한마디 해도 되나요?
네.
저도 특수교사고요. 선생님. 어우, 예, 몰입도가.
이상 마치겠습니다.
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도 수업 나눔을 통한 성장의 기쁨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업으로 확실하게 행복해지세요. 수학행 화이팅!